예수의 주장, 내가 하나님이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위해 죽으면 나무에 들리면 너희를 내게로 이끌고 내가 너에게 영생을 줄 거야. 이게 예수님의 주장이에요. 법정이면. 그리고 다른 사람의 주장은 천만에 예수는 율법을 모독하고 성전을 허물게 했다고 하는 신성 모독 죄인에다가 민란을 일으키는 그러한 자기가 왕이라고 주장해서 이 로마 제국의 이 반역을 도모하는 죄로 죽은 정치범이야. 이 두 주장이 있잖아요. 어느 게 맞습니까? 분명 우리는 이걸 맞다고 하죠. 그런데 그 다른 사람들은 어 그거 주장일 뿐이지 내가 어떻게 믿어? 얼마든지 이럴 수 있잖아요. 자, 이때 예수의 말이 맞다고 하는 확정적이고 결정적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게 뭐냐? 여러분, 바로 예수의 부활 사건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당연히 그냥 예수의 부활 사건을 아는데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예수의 부활 사건이 예수가 옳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우리가 세상에 보면 죽었다가 살아나는 일들이 지금까지 한 오백 명 정도가 죽었다 살아났다 그래요. 그냥 지금 심장 멎어서 의사가 죽었다고 하는데 세 시간 만에 또 깨어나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 다음날 살기도 하고, 이걸 소생이에요. 소생. 그런데 그 사람들은 곧 다시 죽어요. 언제든가. 그런데 예수의 부활 사건은 다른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한 다음에 그 부활은 다시 죽을 몸이 아니에요. 다시 썩을 몸이 아니에요. 아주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몸이기 때문에 다시는 죽지 않을 그러한 영광의 몸으로 부활을 했는데, 이 부활은 예수님이 스스로 한 건가요? 아닙니다. 어떤 탁월한 의사가 살려낸 것도 아니죠. 이거야말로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인 거예요. 이걸 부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도 아니 죽은 자가 살아난 걸 사람이 못해. 하나님만이 할 수 있어. 죽지 않을 그 영광의 몸으로 한 거는 하나님 외에는 할 분이 없어. 이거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가 부활했다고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예수의 말이 옳다라고 하는 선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가 바로 오신다고 하는 메시아로 구속 사건을 이루신 분이라고 하는 결정적 증거가 예수의 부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예수의 부활은 정말 믿을 만한 거야? 확실한 거야? 부활한 거 맞아? 누가 도둑질했다고 하던데 막 이렇게 하니까 바울이 얘기해. 예수의 부활은 부정할 수 없는 확실한 사건이다. 왜? 증인들이 수없이 많다. 그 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 이 사람들이 모두 고린도서에 보면 오백 명이라고 하죠. 여러 날 보였다 그러는데 여러 날이 며칠이에요? 사십 일이죠. 사십 일 동안 보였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증인들이 직접 눈으로 먹고 같이 먹고 마시고 나도 증인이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부활 사건은 부정할 수 없어요.